주말 등장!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다들 핸들을 설정하라는 메일이 하나 왔을 거거든? 이게 뭐길래 전 세계 메일까지 보내면서 시키는 걸까? 먼저 유튜브 핸들이란 우리의 고유 닉네임을 뜻하는데 왜 인스타그램 이름 밑에 보면 골뱅이에서 이상한 영어나 숫자가 잔뜩 있잖아. 이제 유튜브에서 이 시스템을 도입한다는 거야. 기존 유튜브는 채널명이 중복돼도 그냥저냥 쓸 수 있었지만 이 핸들 시스템을 통해서 자기만의 고유 아이디를 만들게 해주는 거지. 그래서 핸들은 중복으로 설정할 수 없어. 이게 언제 도입될지는 모르지만 유튜브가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걸 보면 조만간일 것 같은데 레어닉을 갖고 싶은 사람이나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은 이름을 뺏기지 않으려면 핸들을 빨리 정해야겠지. 심지어 핸들이 채널 주소에도 포함된다니까 될 수 있으면 미리 정해놓고 시행되자마자 하는 게 좋을 거야. 그럼 유튜브는 왜 굳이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는 걸까? 크리에이터 입장에선 채널명이 같거나 비슷한 경우가 많은데 이때 나를 조금 더 확실하게 알릴 수도 있고 시청자들이 나를 더 쉽게 검색해서 찾아올 수도 있어. 또 가장 중요한 건 영상이나 커뮤니티에서 핸들을 태그할 수 있는데 대댓글 수준이 아니라 아예 영상 밖에 있는 사람을 끌고 오는 거야. 한마디로 유튜브를 그냥 동영상 플랫폼이 아닌 더 적극적인 소통이 가능한 SNS로 만들겠다는 거지. 그니까 핸들 풀리자마자 자기 실명 쟁탈전.